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은 파워포인트 언어 팩 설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글을 주로 쓰시는 분이 어, 영어가 필요하거나 아니면 다른 언어가 필요할 때에 그 다른 언어 팩을 설치해서 우리가 어, 필요할 때마다 어, 바꾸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언어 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언어 팩을 설치할 때에 어떻게 설치를 하는지 먼저 파워포인트 교안을 가지고 설명부터 먼저 드리고 한번 실제적으로 언어팩을 설치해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어, 언어팩을 설치하기 위해서는 바탕화면 또는 작업 표시줄에 있는 피피티 아이콘을 클릭하시게 되면 프로그램이 실행됩니다. 프로그램이 실행되어졌을 때에 좌측 하단에 있는 이와 같은 옵션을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파워포인트 옵션 창이 이렇게 전체적으로 열리게 되겠습니다. 그 가운데서 이제 언어 language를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어, 오피스 기, 언어 기본 설정 창이 이렇게 어, 열리게 됩니다. 열리게 되면 여기서 이제 오피스컴에서 추가 언어 표시 설치를 요것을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어, 언어 표시 설치 창이 이렇게 열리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나에게 필요한 언어를 이렇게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설치를 자, 설치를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인터넷상으로 연결이 바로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회사 이렇게 육십사 비트 오피스 영어 언어 팩 설치 이렇게 열리게 됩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 다운로드를 클릭하시게 되면 이 다운로드가 어디에 들어가 있냐 하면 내 피씨의 C 드라이브 어, 다운로드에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파워포인트 팩을 실행하여 설치를 하시고 그 다음에 계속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계속 설치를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우리가 처음에 파워포인트 프로그램 설치하실 때 나타났던 이 창이 나타나게 되겠습니다. 어, 요 진행바가 끝까지 갈 때까지 잠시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설치가 끝났으면 다시 이제 오피스 언어 기본 설정 창을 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열어보시게 되면 처음에는 이렇게 원하는 한국어만 있었는데 이제는 제가 영어를 설치했기 때문에 이렇게 영어 English라고 팩이 설치가 되어졌습니다. 설치가 되어졌으면 이제 여기서 기본 설정을 무엇, 어떤 언어로 해야 될 것인가 이것을 설정해 줘야 됩니다. 한국어 기본 설정하게 되면은 한국어 열리게 되겠고요.
영어가 기본 설정 클릭하시게 되면 영어로 어, 기본 언어로 설정되어져서 파워포인트가 실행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확인을 클릭하시고 나면 이런 창에 또 뜨게 될 것입니다. 바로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 언어 기본 설정 변경, 언어 변경사항을 적용하려면 오피스를 다시 시작하십시오. 이 창이 뜨시면 확인을 눌러주시고, 그리고 이제 파워포인트를 실행하시게 되면 이렇게 이제 영어로 바뀌어진 것을 어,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실제로 한번 설치를 해 보겠습니다. 자, 파워포인트 작업 표시실 아이콘을 클릭하시게 되면 파워포인트 프로그램이 실행되면서 자, 좌측 하단에 옵션 창이 있습니다. 옵션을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파워포인트 옵션 창이 열리면서 일반부터 어, 보안 폴더까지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간에 언어가 있습니다. 자, 언어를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오피스 언어 기본 설정 창이 이렇게 열렸습니다. 여기서 이제 오피스컴에서 추가 표시 언어 설치라는 어, 파란색 글씨가 있습니다. 자, 이것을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여러 가지 어, 표시 언어 설치 창에 뜨게 되겠습니다. 저는 지금 기본적으로는 한글을, 한글을 언어를 쓰고요. 제가 영어를 설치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영어 팩을 쭉 이렇게 찾으셔서 자, 영어, 영어 English 여기가 있습니다. 이렇게 클릭 하시고 난 다음에 설치 하시게 되면 조금만 기다리시게 되면 마이크로소프트 홈페이지 창이 이렇게 열리게 되겠습니다. 이때 바로 육십사 비트 오피스용 영어 언어 팩 설치되어졌습니다. 여기서 다운로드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운로드. 자, 다운로드가 이렇게 지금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거의 다 됐군요. 이제 여기서 이제 요거 갈매기, 자, 요것을 클릭하시게 되면 자, 폴더 열기로 바로 들어가지요. 아니면 이거 내 피씨에 그 다음에 C 드라이브에 다운로드, 자, 다운로드 안에 여기가 있습니다. 오피스 셋업 여기 있습니다. 방금 제가 다운로드 받은 거거든요. 자, 이것을 클릭하셔서 자, 프로그램을 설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오피스가 열리, 설치 팩이 열릴 때까지 잠시 기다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음, 설치가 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설치 진행 바가 지금 여기서부터 끝까지 가게 되면 설치가 완전히 되겠지요. 잠시 기다리시겠습니다.
자, 이제 거의 어, 설치가 됐습니다. 자, close 닫고요. 자, 이것도 내리고, 자, 이제 파워포인트를 한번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자, 파워포인트 실행. 자, 여기서 옵션에 다시 들어가셔서 언어, 그리고 여기 보게 되면, 자, 지금 기본적으로 한국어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방금 설치했던 영어 English Pack이 설치가 되어졌습니다. 자, 지금은 한글이 지금 기본으로 설정이 되어서 있기 때문에 영어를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자, 영어, 그리고 기본으로 설정. 그러고 난 다음에 확인을 해주시고, 여기 보시게 되면 언어 변경 사용을 적용하려면 오피스를 다시 시작하십시오. 확인. 자, 닫고요. 그 다음에 다시 오피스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이렇게 보십시오. 여기 지금 영어로 바뀌어진 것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실제로 한번 어, 새 프레젠테이션 한번 이렇게 어, 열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Click to add title 이라고 이렇게 영어로 바뀌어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쓰시다가 어, 또다시 나는 한글로 바꿔야 되겠다 하시면, 자, 파일, 자, 그 다음에 옵션 어, 들어가셔서 여기 language, 자, 클릭하시고요. 그러고 난 다음에 여기 한국어 클릭하시고 한국어, 자, 한국어 클릭. 그 다음에 기본으로 설정. 그 다음에 오케이. 자, 저거 다시 열어 주십시오. 자, 닫았다가 다시 이제 열어보시게 되면 이렇게 새 프레젠테이션 이렇게 한글로 바뀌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열어보시겠습니다. 이렇게 한글로 홈 삽입 그리기 이렇게 지금 한글로 바뀌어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